전남 담양군이 지난해 고향사랑기부금 만 육천팔백삼십이 건, 이십삼억 이백만 원 상당을 모금하며 전국 군단위 일 위, 전남도 일 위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군에 따르면 시행 첫 해인 이천이십삼 년도 만 이천백사십이 건, 이십이억 사천백만 원에 대비 기부 건수는 삼십팔 점 육 퍼센트, 금액은 이 점 칠 퍼센트로 증가했으며 이로써 시행 이 년간 누적 사십오억 사천만 원이 모금됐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전액 세액공제의 대상이 되는 십만 원 이하 기부가 전체의 구십사 점 칠 퍼센트를, 광주 전남권 관계 인구의 기부가 오십팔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소액 기부가 대폭 증가하며 고향사랑 기부제의 굳건한 토대가 마련됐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시행 첫 해 기부자의 삼십일 퍼센트가 이 년 연속 담양군에 재기부하며 기부제가 성공적으로 정착하고 있다는 유의미한 성과를 얻었습니다. 담양군은 시행 첫 해 제도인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홍보, 다양한 답례품 선정 등 초반 기틀을 다지는 데 집중했다면 시행 이 년 차에는 담양군이 지역 현안에 반영된 기금사업, 선정된 답례품의 품질 관리, 기부자를 위한 차별화된 예우 방안 등을 중점적으로 추진했습니다. 이병노 담양군수는 지난해 대비 전체 기부 건수가 삼십팔 퍼센트가량 증가하며 담양 고향사랑 기부제가 성공적으로 정착하고 있다라며 이러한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담양을 위해 힘을 보태준 전국의 기부자 덕분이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덧붙여 전국의 이백사십여 지자체 중에 담양군을 선택하고 담양에 매년 기부하며 관계 인구로 자리할 수 있도록 기부자 예우 정책 등을 강화해 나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